제가 나이가 어릴 때는 그런 생각을 전혀 못하고 살았는데 이제 나이가 환갑을 먹고 나니까 부모님들에 대해서 문득 문득 생각이 나요. 저희 어, 교회에서 코로나 시국에 저 태안에 수양관을 자그마한 걸 하나 세웠어요. 거기 갈 때마다 농사 짓는 분들이 농사 짓는 걸 보면서 드론으로 쫙 그 농약 방공 방제를 하고 또 뭐 예초기를 메고 나이 드신 분들이 논두렁을 깎는 것이나 뭐 이런저런 걸 볼 때마다 아, 우리 아버님은 전부 낫으로 농약통 짊어지고 다니시면서 그렇게 농사 지셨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또 여성분들 뭐 밥솥에다 밥만 올려놓으면은 밥솥이 말까지 하면서 다 됐어요, 잡수세요. 세탁기 옛날에는 또 쌀순이가 있었는데 동시에 세탁도 하고 짜주고 어떤 건 드라이까지 해주고 너무너무 좋은 세상을 살 때 어머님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 우리 어머님은 밥 지을 때 추울 때나 뜨거운 여름에도 화덕을 걸고 밥을 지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신앙적으로 어렸을 때, 지금 목회를 한 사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지금도 어리죠. 그런데 더 어릴 때는 전혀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좀 철이 드는지 예수님께서 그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에서 그 천군 천사의 영광을 받으시며 사셨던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 반의 생애를 얼마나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도대체가 알아듣지 못하는, 심지어 제자들마저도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속에서 많은 오해를 받으면서 참아내고 또 참아내면서 마침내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서 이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이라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유언적 기도라고 했는데, 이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면서 동시에 우리들 혹은 제자들에게 유언하는 말씀입니다. 많은 말씀이 있지만은 예수님께서 꼭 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하나가 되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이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소서. 이런 피맺힌 기도를 하나님께 올렸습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대의원 여러분들은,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자고 모인 사람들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도 많았을 텐데 하나가 되게 하시기를 원했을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인류를 위한 대속의 대역사를 이루신 건데, 그 과업을 이루어 가려면 제자들이 이루어가야 할 텐데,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서 이 사람 얘기 저 사람 얘기, 사람은 다 나름대로의 인격을 가지고 있어서 열 사람이면 열 사람의 의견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잖아요. 기계가 아니니까. 그런데 그들 마음 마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 앞에 다 자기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그래야만이 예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신 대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보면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그 제자들을 비롯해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다 모여서 한 마음이 됐어요. 한 마음으로 저들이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약속된 성령이 강림하셨던 것입니다. 그 후로부터 이 복음이 폭발적으로 전파되는 과정 속에서 이제 당시의 기독교 세력들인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장로들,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들의 위치가 위태로워지니까 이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제재합니까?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성전 미문에 있던 앉은뱅이가 일어났을 때 베드로가 그들에게 변명하기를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으로 한 게 아니다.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가 부활하셔서 그 영이 지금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제자들을 감옥에 가둬놨다가 또 내려오면서 다시는 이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위협을 했죠. 겁박을 했죠. 그들이 다시 또 나와가지고는 인간적으로 겁이 나기도 하니까 그들이 다 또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사 절 보면은 그들이 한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저들의 위협함을 하감없이고 종들에게 담대한 마음을 주셔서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시게 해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또 담대한 마음을 주셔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마음으로 또 복음을 전해나갔던 것입니다. 그 뒤에 사도행전 바로 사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또 삼십이 절을 볼 것 같으면은 그들이 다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어서 서로 자기들의 재산을 나누고 공유하는 그러한 정말로 천국 같은 그러한 초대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세상으로 막 퍼져나가면서 예수님께서 익히 미리 알고 계셨던 것처럼 분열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뭐 때문에? 마귀. 마귀라는 이름의 정체를 우리는 원어에서 디아블로스, 분열케 하는 자, 훼방하는 자, 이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음. 마귀의 역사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분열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유다서를 비롯해서 데살로니가, 갈라디아, 갈라디아서에도 보면은 그들이 처음에는 그렇게 바울 사도의 이 안질 때문에 애처로운 마음으로 자기들의 눈이라도 빼서 주고 싶었던 그러한 마음을 가졌던 그러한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바울을 욕하고 대적하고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종이냐 사도가 아니다 라고까지 그렇게 바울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 사도 바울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다. 할렐루야. 우리 주의 종들은 바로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분열케 하고 이 공동체 안에서 분열케 하는 그런 세력들은 그 사람이 나쁘기보다는 그 배후에 반드시 사탄의 역사가 있다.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예수님 왜 십자가를 지십니까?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사탄아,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는 것처럼 우리가 사람을 무서워하거나 사람을 미워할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 있는 어둠의 세력에 대해서 단호하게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고린도 전서에 가서 절정을 이루잖아요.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다른 데로 막 그 은사로 대단했습니까? 예. 방언, 예언, 신유, 통변하고 뭐 대단한 교회였었는데 파벌이 생긴 거예요. 나는 예수파, 나는 바울파, 아볼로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바울이 내가 바로 여러분의 십자가 짓느냐? 아니지 않느냐? 심지어는 법정 고소까지 하는 일이 벌어져서, 아니 교회 안에서 그 얘기를 해결할 수 없어서 세상 이방인들한테 가서 그 문제를 해결하라고 그렇게 하느냐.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면서 고린도서 일 장 십 절에 같은, 따라합시다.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할렐루야. 우리 한영글로벌 총회가 이렇게 된다면 반드시 우리 총회에 대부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서요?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또 뭐 한국인이나 또 저 북한 사람이나 이슬람권의 미국 사람을 그렇게 싫어하는 사람들도 다 좋아하는 거 있어요. 뭐를요? 백 불짜리 지폐를 좋아해요. 이 북한의 고위층들도 그렇게 미국을 요구하면서도 자기들이 그렇게 백 불짜리를 그래 좋아한대요. 백 불짜리 그게 화상인데 거기에 바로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대통령은 지내지 않았는데 미국 국민들이 다 존경하는 정신적인 지주입니다. 미국의 기초를 놓은, 음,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잖아요. 음, Father of Faith라고 하는 그 많은 몇 분 중에서 이분도 한 분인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은 환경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 환경은 세 가지가 있다. 물리적 환경과 인적 환경과 그리고 언어적인 환경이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물리적으로 좋은 환경, 참 여러분들이 요즘에도 아파트 값이 어떻게 결정됩니까? 서울에 있는 아파트라고 다 똑같지 않지 않습니까? 한강 view가 있는 그러한 아파트는 더 비싼 거잖아요. 좋은 환경에 있는. 그래서 인간은 환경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또 두 번째로는 인적 환경. 누구와 함께 하느냐, 밥을 누구와 함께 먹느냐, 또 누구와 함께 여행하느냐에 따라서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고. 근데 세 번째 환경은 언어적 환경이 있다. 그렇게 말했어요. 언어적 환경. 누구와 함께 하느냐, 어디에 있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이 함께 모인 곳에서 어떤 언어들이 사용되어 있느냐. 아무리 좋은 환경에 여행을 가서 좋은 환경에 있고 좋은 사람들이 있어도 자꾸 말을 자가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또 헐뜯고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이 세 가지 환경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언어적인 환경이다. 그런 말을 했어요. 예. 우리가 잘 아는 어, 철학자 하이데거는 어, 언어는 존재의 근거다. 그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떠한 존재냐, 어떠한 인품을 가지고 있느냐, 어떠한 실력을 가지고 있느냐, 그것을 평가하려면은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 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은 그 사람의 지적 수준도 알 수 있고 또 그 사람의 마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 수 있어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의 마음에 가득한 것이 결국은 입으로 나온다. 마음에 가득한 것은 이게 언젠가는 입으로 다 흘러 넘쳐 나온다. 그렇게 말했어요. 부정적으로 마음이 가득한 사람은 부정적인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긍정적인 마음에 행복한 사람, 그 마음에 가득한 행복이 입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한영 글로벌 총회 대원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가득하다면 어떤 말 나오겠어요? 어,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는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대지 말라.
은혜가 되는 말을 하도록 해라. 그래 듣는 자들이 다 은혜가 될 수 있다. 할렐루야. 그렇게 당부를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쓴뿌리가 나서 많은 사람을 괴롭게 하고 더러움을 입게 한다. 공동체에서 자꾸 쓴 얘기, 기분 나쁜 얘기, 부정적인 얘기, 남을 비판하는 얘기를 자꾸 하게 되면은 그 공동체가 마음이 다 갈리게 된다 이거예요. 마음에 괴롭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해라. 우리가 잘 아는 민수기 십사 장 이스라엘의 공동체가 광야에 나왔을 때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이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그들이 그 믿음이 없는 눈을 가지고 부정적인 얘기를 할 때 사람은요, 긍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말을 들을 때 어떤 말에 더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부정적인 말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성경에도 이렇듯이. 왜요? 인간은 본성적으로 내면 속에 이게 예, 죄성이 있어요. 죄성. 그래서 죄 짓는 거 좋아하고 부정적인 좋아하고. 제가 언젠가 조용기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 그 목사님이 신학교에서 예전에 강의도 하시다 하더라고요. 순복음 신학교에서. 강의 끝나고 나서 교수 이렇게 모여 있으면은 이렇게 어느 교수가 어떻고 저느 교수 어떻고 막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당신도 그런 얘기를 하면 기분이 좋대요. 예. 어떤 분이 나가더라는 거예요. 아니 교수님 왜 나가냐고 하니까 아유 나도 막 하고 싶으니까 괴로워서 나간다고 안 하고 네, 그런 말을 들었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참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예. 그러나 우리가 절제를 해야죠. 절제. 하나님 말씀대로 더러운 말은 너희 밖에도 나가지 못하도록 간섭을 하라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자기가 관리하자면 누가 관리합니까? 예. 무릇 지킬 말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는 입술에 열매를 맺으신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정적인 말을 듣고 십사 장에 가서 그들이 막 그 공동체, 그 민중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을 하고 밤새도록 통곡을 하고 그럴 때 하나님이 그걸 다 들으세요. <clears throat> 시편에는 귀를 만드신 이가 듣지 않겠느냐, 눈을 만드신 이가 왜 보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다 들으시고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가면은 내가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너희들이 그대로 행하겠다. 너희들이 그렇게 들어가기 싫고 두려워하는 거, 그러면은 사십 일 동안 너희들이 정탐했으니까 사십 일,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해가지고 사십 년 동안 너희들이 광야에서 죽을 때까지 너희 후손들은 너희들의 죄를 짊어지고 광야에 방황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의 부정적인 말이 우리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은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자그마한 부정적인 말이 점점 점점 자꾸 퍼져나간다고. 에베소 사 장 이십칠 절에는 그러므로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해라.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영 글로벌 총회는 백팔 회기 전에 아픔을 딛고 일어섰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하나님의 큰 은혜, 직전 총회장님의 헌신, 노력으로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에 가입을 하게 되는 그런 명실상부한 그런 총회가 됐습니다. 우리는 이제 백구 회 총회에는 성령으로 하나 되는 총회라는 주제로 우리 실행위원회에서 결정했습니다. 같이 한번 합시다. 성령으로 하나 되는 총회. 예, 그렇습니다. 내 생각, 내 의견, 당신 의견, 누구 의견보다도 성령님의 의견. 아멘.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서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편지할 때 귀가 있는 사람, 들을 귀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으할지라 말씀했습니다. 성경적으로 보면은 마땅히 주님의 종이라고 한다면 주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지. 세상의 잡된 소리와 주님의 음성을 귀를 기울이고 분별해낼 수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에베소 사 장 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근거로 해서 우리 실행위원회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는, 거기 말씀에는 이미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백구 회기의 총회는 새해 일월 오일부터 십일까지 금요일 밤까지입니다. 신년 축복 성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가 될 때 초대교회처럼 놀라운 부흥을 주님께서 우리 총회에 내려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종들이 한 마음이 돼서 주님께서 세우신 이 총회를 섬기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이 마음속에 깊이 박히게 하시고 우리 총회를 성령님이 통치하는 총회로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